네, 오늘 장애인, 비장애인 37주년 어울림 체육대회 격려사를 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 반갑습니다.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장애인, 비장애인 봉사자 그 외 여러분, 대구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제37주년 기념 장애인, 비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느덧 5월을 지나 6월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울림 체육대회를 통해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 함께 화합과 축제의 장이 되어 모두가 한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이 자리가 매우 기쁩니다. 저는 장애인의 부당한 차별을 없애고 사회 참여를 활성화하도록 도울 것이며, 특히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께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 이기는 것보다 중요하겠지만, 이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오늘 어울림 체육대회를 통해 뜨거운 열정과 자신의 숨겨진 끼를 찾기를 바라며, 오늘 한마음 체육대회가 장애인, 비장애인 여러분 모두 서로 화합하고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어울림 체육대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체육대회를 위해 애써주신 어울림 장애인 체육대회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선전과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